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버입니다. 이번 영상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언급했던 종목들을 좀 AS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이 좀 많다 보니까 좀 빠르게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네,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피보나치 황금비율, 보조지표, 재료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이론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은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피에스텍입니다. 피에스텍은 제가 7월 24일 날 공부해볼 종목으로 이제 올린 종목 중에 하나예요. 7월 24일이 언제냐면 7월 24일 여기거든요. 7월 24일, 그러니까 토요일 날 아마 했을 거예요. 그러면 월요일 날 이때 만약 매수를 하게 됐다 라고 하시면은 지금 주가 기준으로 했을 때 한 5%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조금 5% 조금 넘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 네. 한 6, 7%? 뭐 7% 정도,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얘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지금은 얘 지금 아직 손절 라인까지는 오진 않았어요. 손절 라인은 원래는 이 여기 5750원 깼을 때 그냥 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원래 방법인데 일단 좀 더 여유를 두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닥을 한 번, 두 번 찍은 이 상태에서 넘었지만 다시 깨고 박스권까지 깨면서 요 밑에 요 하단 부분, 이 부분까지 일단 마지노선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얘가 일단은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좀 더 여유를 볼 수는 있어요. 왜냐면 요 박스권으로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거래량 터지면서 올렸으나 하락을 할 때는 거래량이 거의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갈 타이밍도 좀 나오는 그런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 패턴을 이런 패턴은 이제 flag 패턴으로 볼 수 있거든요. 이런 깃발 모양으로 했을 때 이 flag 패턴에서 이 윗부분을 뚫어주게 되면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얘는 뭐 주봉으로 만약 보게 되면 얘를 뭐 파동으로 본다고 하면 솔직히 1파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좀 길게 보면 여기가 1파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2, 그리고 지금 3 중일 수 있어요. 아셨죠? 아니면 이렇게 4파가 나오고 난 다음에 5파가 나오는 타이밍이기도 하고, 어찌됐든 파동으로 봤을 때는 조금 뭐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지금 얘 피에스텍 같은 경우에는 그 smart grid 관련 주로 아마 제가 알고 있는데, 일단은 얘 지금 제일 시급한 거는 121선 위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와 줘야 된다. 그게 아니라면은 이 마지노선 깼을 때 버리시는 게 맞습니다. 아셨죠? 네, 지금 뭐 매동 상태는 뭐 크게 나쁜 거 없습니다. 네, 그래서 피에스텍은 요 정도로 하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바텍입니다. 아바텍도 제가 그 피에스텍 할 때 7월 24일 같이 올린 종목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얘는 이렇게 이제 W 그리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현재 여기 이 저항 라인을 뚫으면서 올라갔죠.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이 부분만 지지를 잘 해주면은 얘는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은 거래량 터지면서 올렸지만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주가가 좀 더 빠지긴 했으나 지켜주는 라인에서 역시나 지켜줬죠. 여기 이 부분에서 더 이상 주가가 빠지지 않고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하셨어도 지금 다시 빨간불이 들어왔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그 다음 박스권, 그 다음 요 박스권에서 얘가 지지가 나오면서 상승을 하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특히나 그 5일선 위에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얘는 뭐 지금 딱히 걱정할 필요가 없고, 저라면은 매수가만 좀 지켜준다면은 좀 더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걱정할 사항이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종목별 투자자를 보더라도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죠. 그래서 아바텍도 좀 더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바텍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심텍입니다. 심텍도 마찬가지로 같이 7월 24일 날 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얘는 반도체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7월 24일이면은 이때입니다. 잠시만요. 잠시 전화가 와가지고, 네. 자, 7월 24일 날, 네, 제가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상승이 좀 나왔다가 다시 한번 좀 눌리긴 했죠. 눌리긴 했으나, 뭐 지지하는 부분에서 또 지지를 해줬고, 제가 얘를 말한 이유는 이렇게 U자형, 또 이렇게 U자형. 근데 여기 이 부분을 뚫어줄 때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 뚫어주면서 크게 또 상승을 좀 해줬습니다. 특히 오늘 7% 넘게 상승을 좀 해주면서, 여러분들 지금 아마 얘를 뭐 사신 분들은 무조건 5% 이상 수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고점을 일단 찍은 거거든요. 역대 최고가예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여러분 매수가 지키는 방향 일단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5일선을 깨기 전까지 지켜보거나 아니면은 볼린저 밴드 이제 중간 부분을 깨기 전까지 보는 건데, 그렇게 되면 21선까지 보는 거라서 저는 일단 5일선을 깨기 전까지 보는 걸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일단 주가 자체가 거래량 터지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뭐 이제 갑자기 거래량이 나오면서 음봉이 뜬다? 그러면 좀 위험하고, 그게 아니라면은 이 양봉의 반 정도 반을 깨냐 안 깨냐 보시고, 그게 아니면 여러분들 그 5일선 지키는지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충분한 수익이라고 생각이 들면은 이제 분할 매도를 하면서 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셨죠? 여기서 살짝 불안한 거는 뭐냐면 스토캐스틱이나 뭐 RSI가 과매수 상태다. 이럴 경우에는 어느 정도 눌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심텍은 5% 이상 수익이 났기 때문에 그대로 종료해도 괜찮겠죠, 여러분? 네. 특히나 매동 상태가 어우 말이 안 되죠, 여러분. 네. 기관 순매수하는 거 보세요. 네. 외국인이랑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보이시겠죠? 네. 그래서 심텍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보마그네틱입니다. 대보마그네틱도 마찬가지예요. 7월 24일 제가 얘를 말씀드렸는데, 얘 7월 24일 뭐 26일에 갑자기 월요일날 확 뛰었죠. 그러다가 뭐 여기서 최고점에서 사신 분 아니라면은 뭐 마이너스 한 3% 정도 아마 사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 얘가 21선을 깬 것도 아니고 5일선을 깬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뭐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삼각 수렴형으로 봐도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수렴하다가 윗변 제대로 뚫어주는 양봉 나오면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도 뭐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다. 근데 뭐 난 약손실 할래 하시면은 약손실 하셔도 뭐 별 문제 되지 않습니다. 아셨죠? 이런 거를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 초록색 선 61선보다 61선 지지를 잘 해주면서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얘를 주봉으로 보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들이 정배열입니다. 정배열인 거는 웬만하면 좀 상승을 할 가능성이 좀 커요. 그래서 요것도 뭐 참고할 사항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stochastic RSI 별 특이사항 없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봤어도. 그렇죠. 그리고 종목별 투자자를 보더라도 외국인, 뭐 특히 금투에서 사고 있고, 뭐 사모펀드 매도 좀 나오긴 해도 나머지 별 이상 없기 때문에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래서 대보마그네틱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세종공업입니다. 세종공업은 제가 8월 2일자에 대주전자재료랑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세종 관련 주로 해가지고. 그래서 얘는 뭐 지금 현재 8월 2일날, 8월 3일날 사셨어도, 네, 이때 사셨어도 뭐 그렇게 뭐 마이너스가 3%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딱히 5% 이상도 아니고 별 문제 없죠. 솔직히 21선을 깬 것도 아니고요. 5일선 위로 다시 올라오기도 했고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얘는 일단 이렇게 이제 뭐 U자형 한번 갔다가 또 두 번 하면서 이렇게 W를 그릴 확률이 좀 커가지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또 하나고, 그리고 이렇게 좀 자세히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U자를 그렸지만 내려와도 이 U의 반 정도 요 지지하는 부분 있죠. 저항과 지지 사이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는 문제될 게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좀 더 보셔도 상관없어요. 얘는 21선 정도까지만 보시면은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나는 죽어도 손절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241선까지 그냥 보시면 됩니다. 아시죠, 여러분? 네, 주봉으로 보더라도 뭐 지금 얘가 완전히 꺾이지 않는 이상은 괜찮아요. 만약 꺾이게 되면 일단 헤드 숄더 형이 나오면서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뭐 아직까지 주봉으로 보더라도 일목균형표 위에 있기도 하고, 121선 빼고는 뭐 약간 정배열 상태로 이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뭐 아직까지는 문제되지 않아요. 네. 마지막으로 종목별 투자자 보게 되면은 연기금 매도가 좀 나오고 있네. 살짝 조금 위험하니까 잘 지켜보다가 빠지는 것 같으면은 살짝 좀 비중을 줄이거나 빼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종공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주전자재료입니다. 대주전자재료도 제가 8월 2일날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고, 얘는 21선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뭐 있을 거다 뭐 정도로 예상을 하셨으면 됐겠죠, 여러분. 그래서 실제로 많이 내려, 뭐 8월 2일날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조금 하락을 했는데, 이 지지하는 부분에서 지지를 해줬고, 종가 자체를 오늘 3.39%로 일단 양봉으로 띄워줬어요. 일단 요 매물대 안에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 부분만 뚫어주게 되면은 전고점 보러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주가 자체 기준선 다 위에 있고 문제될 거 전혀 없어요. 아셨죠? 이 하단 불변도 이제 이렇게 모아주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주봉으로 보게 되더라도 5일선 위에 안착을 좀 해주고 있고, 지금 이평선을 좀 잠시 보게 되면은 지금 5일선, 11선, 그리고 21선, 61선, 그리고 121선, 241선들이 정배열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면 좀 깔끔하게 좀 더 올라갈 확률이 커요. 어찌됐든 얘도 뭐 손절 라인 정하실 거면은 뭐 여러분들 이제 마음이겠지만 그 기준선을 요 밑에 이 박스권 하단부 있죠? 요 하단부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아셨죠? 난 좀 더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라인 잘 지켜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좀 너무 많이 내려가긴 하는데요. <laughs> 네. 어쨌든 제일 빠른 거는 요 하단 부분, 요 부분까지만 전날의 저점을 깨지 않는 한인 뭐 지켜봐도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주전자 재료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코스모 신소재랑 코스모 화학입니다. 코스모 신소재와 코스모 화학은 전혀 다를 게 없어요, 여러분. 2차전지 전혀 박스권 안에서 그대로 놀고 있기 때문에 뭐 8월 2일이랑 주가 자체가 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뭐 의외로 뭐 오히려 플러스 상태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얘는 뭐 지금 주가 자체 별 변화가 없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어요. 매동 더 좋아졌고, 그리고 다시 코스모 화학을 보더라도 지금 8월 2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주가가 더 위에요, 여러분. 그렇죠? 종가 기준 8월 3일에 만약에 얘를 샀다고 하시더라도 뭐 진짜 최고점에서 산 거 아니면은 그렇게 마이너스도 아니고, 일단 얘가 5일선 위에 있기도 하고, 네, 일단 전고 뚫으려고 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잘 뚫어지면 문제될 거 전혀 없으니까 얘도 일단은 그냥 좀 더 지켜보시는 거 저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영 불안하신 분들은 요 라인 깨면 그냥 버리세요. 아셨죠? 네. 코스모화학 뭐 외인 매동 뭐 괜찮고요. 뭐 딱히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코스모화학과 코스모 신소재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만도입니다. 만도도 제가 같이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삼각 수렴이 아직 안 끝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좀 더 횡보할 가능성이 좀 큽니다, 솔직히. 그래서 얘는 일단은 이 갭을 메꾸러 갈 것이냐, 이게 좀 중요하겠죠. 일단 요게 좀 가장 중요하고요. 일단 요 부분 마지노선을 잘 지켜주면서 일단 지지를 하고 있다. 요것도 의미를 좀 둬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얘를 좀 마음에 들어하는 이유는 일단 볼린저 밴드 자체가 이렇게 줄어든 상태에서 횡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주가가 21선 위면서 이 5일선을 타고 가되 이 한번 이렇게 turnaround를 한 상태에서 약간 도찌 모양으로 좀 걸쳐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상승할 확률이 저는 좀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좀 살짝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해요. 왜냐면 요 라인을 깨면서 다시 밑에 라인을 깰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일단은 뭐 아직까지는 뭐 어제와 뭐 그저께와 다를 게 전혀 없어서 좀 더 지켜보시고 결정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종목별 투자자도 뭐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저 그렇습니다. 특히 외국인 물량은 아직까지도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아셨죠? 그래서 만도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